자, 등식을 만족시키는 복소수 Z를 구하시오 그랬어. 자, 그럼 우리는 여기 Z 대신에 뭘 써야 된다 그랬어? Z 대신에 A 플러스 비아이를 써줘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는 일 마이너스 i에다가 A 플러스 비아이를 쓰고 그 다음에 오아이에다가 바제트니까 A 마이너스 비아이를 써주면 그것이 오 마이너스 삼 아이가 됩니다. 그래서 하나씩 전개하는 거지. A 플러스 비아이 마이너스 에이아이 마이너스 비아이 제곱이니까 플러스 일. 그리고 오에이아이 마이너스 오비겠지. 오비아이 제곱이니까 플러스 이렇게. 이렇게 할까? 이것이 오 마이너스 삼 아이가 됩니다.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나눠서 합니다. 그래서 얘는 실수 부분 더하기 허수 부분으로 이렇게 나눠서 이쪽과 비교를 하는 거야. 자, 실수 부분은 A하고 B하고 오비니까 A 더하기 육 비가 되겠지. B, 오비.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플러스 오니까 사 에이하고 플러스 B가 있겠네. 그게 이쪽에 오 마이너스 삼 아이가 되는 거야. 자, 그럼 이 값이 오고 이 값이 마이너스 삼이 된다 이거죠. 그래서 A 플러스 육 비가 오가 되고 그 다음에 사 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야. 그래서 에, B, A를 없애주자. 여기다 네 배를 해주면 사 에이 플러스 이십사 비는 이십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뺍니다. 마이너스 이십삼 비는 마이너스 이십삼이 돼서 아, B가 일이 되겠네. 일 집어넣으면 육인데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이지. A는 마이너스 일. 그래서 Z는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아이, 그냥 i, 일을 생략합니다. 이렇게 되겠다. 자, 이십 번은 조금 있다가.